안녕하세요, 이도입니다. 오늘은 럭키블럭 레이스 2편을 해볼 거예요. 이거 합쳐. 아, 새 걸로 못 만드네요. 아니야, 내구성 단거에 희망이 있어. 오, 보호투. 오케이, 갈아입어. 보호투가 더 나. 보다 보호투가 더 나. 그치?
이거 여기 내고 있어.
보호. 오케이! 오케이. 아,
아씨, 가자, 가자.
잠시만.
왜? 응?
이거 진짜.
아니야. 금갑옷.
바지, 아, 바지 괜찮지?
보투.
응, 이제 싸우자, 그냥.
싸워? 누구랑?
지금 끼고 있는 게 더 낫나? 내구성 끼자. 여기다가 크랭키 놓고,
순간적으로 언제 썼어?
이거 하나 만들어. 이거 뭐야?
못 써.
이거 못 발사해?
응. H4 이것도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AK74 74.
야, redstone 있어.
응, 맞다, 맞다.
야, redstone 있으면 막대기 만들어, 막대기, 막대기.
야, 그거 정할 수 있잖아.
나무.
하고,
능력 정하면 되잖아.
둘 하고, 둘, 셋, 넷. 아니야, 그냥 싸워. 오늘 뭐랑 싸울까?
아니지. 이거 들어가서 이거 한.
아니야, 여기 있는 거 다 사라져. 그럼 이면에 있는 거.
아, 그래?
응, 다 사라져. 응, 누구랑 싸울래?
몰랑. 알겠다.
뭐?
럭키블럭. 이게 제일 좋을걸?
너 왜 이러냐?
M9, M14 해봐. 응.
왜 이거 총 하나 들고 있고, 오늘 보스. Creeper. 아니야.
응.
Creeper 몇 마리?
20마리.
응, 그래. 아, 맞다. 기본 먹을 거 줘야지.
빵.
그래. 하나, 난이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, 열일곱, 여덟, 열아홉, 스물. 자, 가기 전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. 자, 3, 2, 1, 간다. Come on. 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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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
흥민이 승! 승인가요?
아, 죽이자.
한방 깜 아닌가?
두 방일걸? 아니! 한 마리 성공. 한 마리 성공. 아, 실패네요.